연구 성과를 보여줄 때야. 이 두 술식의 조합, 예상보다 강력한걸? 야호! 성공이야! 내 술식이 완벽하게 작동했다고. 이론상 문제는 없었을 텐데. 으, 다시, 다시 해보는 거야. 현자의 돌이라는 거, 여기선 단서를 찾을 수 있을까? 음, 아직 보여줄 게 많은데. 계산대로야. 이 아이샤님이 예상했던 승리라고. 내 연금술이 미완성이라고? 이럴 수가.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야? 이곳에선 내 갈증을 채워줄 존재를 찾을 수 있을까? 여기도 아니었잖아? 조금 더 가볼까? 잠깐만, 방금 그거 다시 보여줄래? 좋은 연구법이 생각날 것 같아. 내 선택이 잘못되었던 걸까? 알고 있어. 한번 알게 된 이상 돌아갈 수는 없지.